10월의 두 번째 시간이죠? 청담홀릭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많이 지각했죠? 오늘 제일 처음에 소개해드릴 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퐁퐁이 가디건이에요. 퐁퐁이 가디건. 얘 저희 작년에 아마 이거하고 <laughs> 유사한 퐁퐁이 가디건을 했던 것 같기는 해요. <laughs> 효련님 어서오세요. <laughs> 근데 그때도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한섬같이 큰 브랜드에서 나왔었어서 이제 이게 아마 유명 브랜드에서 나오면 시장에서 많이 깔리거든요. 그래서 좀 나온 것 같아요. 아이고, 병수님 폴라 받으셨군요. 이쁘지요? <laughs> 편안하고 좋으실 거예요. 코디하시기도 좋고. 이 퐁퐁 가디건은 울이에요. 울 소재. 울 소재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연두예요. 연두. 요거는 자주빛 칼라죠. 자주빛 와인 칼라. 저희 레드라고 했는데 약간 자주빛이 나요. 그리고 그레이 있고요. 아이보리 있고요. 얘는 소재는 울 소재예요. 울 소재. 울 소재로 아주 부드러워요. 아주 부드럽고 사이즈는 완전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완전 큰 사이즈는 아니니까 사이즈 제가 드릴게요. 얘는 77까지 권해드릴게요. 사이즈 넘어가시면 좀 그렇고, 가다는 52예요. 가다는 52고, 기장이 55. 기장이 55. 이 가디건은 여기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있어서 퐁퐁이 가디건이에요. 퐁퐁이 가디건. 퐁퐁이 가디건이고, 뭐 그레이 색깔 이런 것도 아주 깨끗하고 예쁘고요. 예쁘고, 레드하고 아이보리도 되게 깨끗하고 예뻐요. 아유, 뭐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어. 이런 가디건은. 이런 가디건은 여기에다가 우리 그 공주공주한 A라인 스커트 있죠. 그런 거 받치셔도 너무 예쁘죠. 공주공주한 스커트 받치시고, 여기에다가 거기 아이보리 폴라 좀 주실래요? 옷걸이 하나 주세요. 그냥 주세요. 여기에다가 아까 그 유연아님이 폴라 못 보셨다 그랬잖아요. 요게 망사 폴라거든요. 요게 망사 폴라인데, 요 망사 폴라는 칼라는 6가지 있어요. 6가지. 6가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가디건 안에다가 요렇게 입으셔도 예뻐요. 이렇게 입으시고 오픈해서 입으세요. 여기에다가 스커트 받쳐 입으시면 너무 예쁘지. 아니면은 우리 그 청바지, 비조 청바지 그런 거 받쳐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퐁퐁이 가디건이 오늘 1번이에요. 1번.
그리고 그 퐁퐁이 가디건하고 같이 믹스해서 입은 제 배기바지 소개해 드릴게요. 요 배기바지는 면 배기바지예요. 면 배기바지고, 저희가 이름은 타이칸 배기라고 했는데 얘는 아이보리하고요, 베이지하고 블랙하고 이렇게 세 컬러 나오거든요. 세 컬러 나오는데 이 찬바람이 도는 계절에는 아이보리가 1등인 거 아시죠? <laughs> 모든 바지에 골든 바지, 뭐 면 바지, 패딩 바지 전부 아이보리가 1등이에요. 1등. 그래서 제가 또 아이보리를 먼저 입었답니다. 기장 재봐드릴게요. 기장은 90이에요. 90. 기장은 90이고요. 요 바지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하고 라지 사이즈하고, 그러니까는 6677이죠? 6677, 77 반까지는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디테일이 이렇게 보시면 핀턱을 하나 잡아주고요. 그리고 포켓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의외로 지퍼 없이 이렇게 오픈 안 되는 거를 요즘 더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걸 더 좋아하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픈 안 되는 거를 더 좋아를 하시대? 전 좀 의외였어요, 그게. 얘가 베이지, 그리고 얘가 블랙. 블랙은 이게 워싱된 바지라서 약간 다크 그레이 같은 느낌 있죠? 다크 그레이 같은 느낌. 그렇게 하고 제가 입은 게 크림 아이보리예요. 크림 아이보리. 뒷모습. 한은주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배기 바지가 저한테 이 정도 되면 우리 언니들한테는 딱 발목까지 오는 그런 기장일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바지 기장을 길게 입는 편이라 저한테 이 정도 오면 우리 언니들한테 딱 잘 맞을 기장이에요. 보통 90 정도 하면 잘 맞으시거든요. 그 정도 기장으로. 체리님 어서오세요. 이렇게 해서 요거 면바지 요런 아이보리 색깔 완전 강추야. 너무 너무 편안하고 예쁘지. 그리고 얘는 배기 스타일이에요. 배기 스타일. 통바지가 아니고 배기 스타일. 오늘 바지가 어쩌다 보니까 다 배기가 됐네. <laughs> 그래서 얘는 타이칸 배기 바지, 타이칸 배기 바지 해서 아이보리, 베이지, 먹색. 아니, 아이보리, 베이지. 사실 이게 블랙인데 먹색이라고 해야 될 정도의 칼라라 블랙이라 써야 돼. 먹색이라고 써야 돼. 아무튼 저희는 블랙으로 가겠습니다. 먹색으로 썼네. <laughs> 먹색으로 썼습니다. <laughs> 그렇게 하고 이제 산뜻한 티셔츠 한번 갈까요?
이 티셔츠는 저희 작년에도 진행했던 건데 올해 주문이 좀 들어와서 다시 재진행을 해서 제가 또 안내를 해드리려고. 왜냐면 재진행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잖아요. <laughs> 아유, 내 또 이 팔을 또 걷는다. 이게 팔 걷는 게 습관이라니까. 근데 우리 고객님이 팔 좀 걷지 말라고, 팔 기장을 알 수가 없다고. 그래서 또 얼른 또 내리고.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가단이 54예요. 가단이 54고요. 기장이 64예요. 가단 54, 기장 64. <laughs> 아니, 예쁜 조끼. <laughs> 예쁜 조끼 그러셨네. <laughs> 감사합니다. 광택나게 뿌렸어요. <laughs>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수박 색깔, 청록 색깔이에요. 청록 색깔. 청록 색깔이고 얘는 charcoal gray, charcoal gray. 얘가 카멜 색깔, 카멜 색깔이고요. 뒤에 이렇게 배색 줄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배색 줄이 이렇게 돼 있고, 살짝 그 쿠션지의 감이라서 몸에 닿는 촉감도 부들부들하고요. 부들부들하고요. 아주 이게 밑단 살짝 잡아주니까, 밑단 살짝 잡아줘서 기장감도 좋고요. 기장감도 좋고요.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 티셔츠가 뒷 리본 티셔츠라고 해서 세 번째 가는 거죠. 보시면 요 앞에 요렇게 자수가 예쁘게 나져 있어요. 자수가 예쁘게 나져 있고 거기에 블링 블링도 있지 않았죠? <laughs> 얘 또 블링 블링을 너무 좋아하나 봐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그레이 컬러도 너무 예쁘죠? 그레이에다가도 검정으로 배색이 됐고, 요게 또 어떤 게 묘미가 있냐면 요렇게 보시면 그냥 일자로 툭 자른 배색이 아니고 이렇게 숨겨지게 싹 올라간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옆구리가 옆에 있는 부분이 살짝 이렇게 올라갔죠. 이게 또 한 5cm는 날씬해 보인답니다. 요 미묘한 차이가 나의 뱃살을 5cm는 줄여줄 수 있어요. 시각적으로. <laughs> 그래서 이렇게 카멜 색깔도 너무 예쁘고 가을가을하죠. 카멜 색깔도 예쁘고 제가 입은 청록도 예쁘고요. 그리고 뭐 그레이는 말해 뭐 하겠어요. 그래서 요렇게 세 컬러예요. 요렇게 세 컬러. 배색 부분은 나일론 원단으로 그 우리 언니들이 늘 얘기하시는 그 빠시래기 원단, 그 나일론 원단으로 배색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컬러 뒷리본 티셔츠, 뒷리본 티셔츠입니다. 사이즈는 88까지는 입으실 것 같아요. 요 정도 되면 88까지는 저희 티셔츠가 원래 저희 그 도매에서 판매를 하면 그 로드샵이나 이런 소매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시잖아요. 그분들이 말씀하시길 언니네 옷은 88 손님까지는 편안하게 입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해라. 작은 디테일이 멋지다는 거 완전 심쿵해요. 제가 늘 그거를 좀 강조하거든요. 너무 거한 디테일 하지 말고 작은 데로 포인트를 딱 주는 거. 아유, 루나님 아주 그냥 딱 맞히셨어요. <laughs> 아유, 김영언니 이거 카멜칼라 구입하셨던 거군요. 아이고, 감사해요. 이거 늘 입어도 그대로실 거예요. 늘 입으셔도 아마 지금 새로 꺼내 입으셔도 새 거 같은 그런 느낌이실 것 같아요. 아, 패딩 조끼 받으셨군요. 아이고, 저희 집 옷이 다 좋아요. 아, 이게 자꾸 삼천포로 빠져서 큰일 났어. 나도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지 잊어버려. <laughs> 이제 잊어버렸어, 다. <laughs> 큰일 났다. 요거는 그 골든 배기 바지예요. 골든 배기 바지. 골든 배기 바지인데 <laughs> 이게 초록 색깔 있고요. 요거는 베이지예요. 베이지. 베이지 있고요. 보라 있고요. 아이보리 있어요. 이 겨울에 빠질 수 없는 아이보리 있고, 보라도 너무 예쁘고, 베이지 예쁘고, 그린도 예쁘고. 아휴, 또 오늘 그린으로 한번 입어볼까요?
어째 <laughs> 얼굴에서 광이 난대. <laughs> 우리 그 분당 고객님이 주신 세럼을 제가 뿌렸단 말이에요. <laughs> 세럼을 뿌리고 와서 광이 나나요? <laughs> 그 고객님이 꼭 뿌리라고 하셔갖고 제가 뿌렸더니 얼굴에서 광이 난다네. <laughs> 이렇게 얘가 골덴 백이에요. 골덴 백이. 골덴 백이고 칼라는 이렇게 사실 아직 좀 골덴이랑 이런 게 조금 일른 것 같아서 어쩔까 했는데 또 금방 이제 패딩 바지 나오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그냥 골덴을 얼른 소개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누군가 그러더라고. 찬바람 돌고 나면 골덴 빨리빨리 해야지 늦는다고 남들보다. 그래서 제가 오늘 골덴을 소개해 드리려고. 근데 골덴에다가 이 머스타드 색깔 폴라 입으니까 단풍나무 같아 나. <laughs> 이게 가을 단풍 들은 여인. 여기에다 빨간 잠바까지 입으면 더 끝내주겠죠? <laughs> 요 골덴이 그 골덴 배기가 요렇게 디테일이 있어요. 요렇게 디테일이 이렇게 해서 밑단으로 갈수록 이렇게 얇아지거든요. 뭐 배기니까. 구구는 없어요 언니. 조끼 구구는 없어요. 구구는 없고 제가 다음 다음 주에 또 한번 나가니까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큰 거 눈 크게 뜨고 골라올게요. <laughs> 네, 정말 이게 큰 거만 전문적으로 하는 날을 좀 정할까봐. <laughs> 빅사이즈의 날. 그래서 요거 보시면 또 내 좋아하는 보라 색깔로 한번 해볼까? 요렇게 이 포켓에도 요렇게 입체적으로 요렇게 핀탁을 잡아서 포켓 부분이에요. 이렇게 포켓 부분. 그래서 기장 재봐드릴게요. 기장 90 나와요. 기장 90 나오고요. 요거 사이즈 5부터 88까지. 5부터 88까지 있어요. 골덴 바지.
<laughs> Big size day <laughs> 고민해 보겠습니다. Big size day는 아마 번개같이 나와야 되겠죠? 화요일 말고 아니지. 왜냐면 빅 사이즈만 있는 게 아니라 작은 사이즈도 있을 테니까 그냥 평일에도 한번 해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골덴 바지, 골덴 배기 바지예요. 골덴 배기 바지 사이즈는 5, 6, 6, 7, 7, 8, 8까지. 88까지 그렇게 있고요. 칼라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청록색이고요. 그리고 요 보라 있고요. 보라. 얘는 노란 베이지예요. 노란 베이지 있고요. 그리고 크림 아이보리 있고요. 요런 골덴은 제일 많이 나가는 색깔이 딱 요만큼이에요. 제일 많이 나가는 색깔만 딱 잡으신 것 같아요. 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초록도 많이 나가는 거고요. 네, 저 77 입어요. 77. 그래서 아예 가져올 때 77로만 가져와요. 요렇게 77 사이즈. 저 언제나 77이라니까요. 우리 언니들이 제가 77이라면 안 믿으시는데요. 77이. 그래서 지금 요 골덴 배기 바지가, 골덴 배기 바지 요렇게 네 칼라 있습니다. 네 칼라. 네 칼라 있고요. 제가 위에 입고 있는 폴라 소개해 드릴게요. 위에 입고 있는 폴라는 칼라가 요렇게 많아요. 칼라가 요렇게 많고, 아, 여기다 옆에다 두니까 좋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네크라인 부분에 요만큼이 꽈배기가 이렇게 모양으로 짜져 있어요. 짜져 있어서 얘 이름이 꽈배기 폴라라 그랬어요. 꽈배기 폴라. <laughs> 앙아리님 이거 골덴 바지 스판기 있어요. 스판 있고요. 맞아요. 누구든지 다 44 지나서 6677 되잖아요. 맞아요. 저도 작년에 55였어요. <laughs> 요 폴라 일단 가단이랑 사이즈 재드리고, 할게요. 가단이 53, 기장이 61. 가단 53에 기장 61인데, 53이라고 해도 신축이 너무 좋은 니트예요. 신축이 너무 좋은 니트고, 두껍지 않은 니트예요. 두껍지 않은 니트라서 그냥 이너로 입으시기엔 너무 좋고요. 좋고, 보시면 약간 나그랑이에요. 소매는 약간 나그랑인데, 뭐 폴라는 대부분 나그랑들도 많이 입으시거든요. 뭐 여기가 타이트하게 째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레이온 소재라서 레이온하고 폴리하고 섞여 있는 거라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촉감 너무 부드럽고, 저희 그 V 조끼 아시죠? V조끼. V조끼 초록하고 블랙하고 있었던 거, 그것도 완전 히트 쳤던 거잖아요. <laughs> 근데 그런 느낌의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머스타드 컬러고요. 머스타드 컬러. 얘가 그레이예요. 그레이. 그리고 요 밤색도 너무 예쁘고요. 블랙이고요. 아이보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초록이 있어요. 진짜 이것은 완전 단풍나무인데 이렇게 초록하고 머스타드 있고요. 아이보리도 깨끗해요. 아이보리도 깨끗하고요. 블랙하고 브라운하고 이렇게 그레이하고 차콜 그레이하고 완전 다 그냥 기본으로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밑단도 그렇고 이런 소매도 그렇고 전부 이렇게 꽈배기 모양이 다 돼 있어요. 꽈배기 모양이. 아유, 제가 이 초록 색깔 되게 좋아하는데 또 초록 색깔을 다 입으면 또 우리 언니들이 또 얼마나 이 초록을 또 좋아하실까. <laughs> 초록도 너무 예쁘죠? 아주 깔끔해요. 근데 제가 그래도 초록을 한번 더 입어봐 드리긴 할 건데 밑에 바지를 초록을 입었으니까 이따가 바지 다른 걸로 갈아입은 다음에 입어줄게요. 김근수님 어서오세요. 요런 거에다가 제가 요 폴라를 다른 색깔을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요 폴라를 칼라별로 입어봐 드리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 바지하고 안 보이게 요만큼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루나니 화이팅! <laughs> 요게 초록색. 초록색 바지하고 살짝 틀린 초록색이라 같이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윗두리만 보세요. 윗두리만. 지금 이 폴라 시간이야. 폴라 시간. <laughs> 이렇게 얘가 초록 색깔, 그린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이거 봐, 내가 막 이거 보여줬다 저거 보여줬다 하니까 이거 올려주고 저거 올려주고 막 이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홍이님. 요 폴라 칼라별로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소개할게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초록 색깔이에요. 초록 색깔, 그린 색깔. 그리고 좀 전에 입은 게 머스타드고요. 제가 요번엔 브라운을 입어봐 드릴게요. 요거 브라운.
아니 가격이랑 댓글 올려주면서 <laughs> 제가 막 이거 소개했다 저거 소개했다 하니까 왔다 갔다 한다고 <laughs> 혼났어요. <laughs> 요게 밤색. 밤색도 그거 있죠? 초콜릿 색깔. <laughs> 완전 쪼꼬쪼꼬한 색깔이에요. 쪼꼬. 이렇게. <laughs> 아까 이보면님 전해주셨는데 제가 못 받았어요. <laughs> 얘가 초콜릿 색깔. 그리고 그레이. 얘가 그레이. 그레이고요. 뭐 검정 아이보리는 기본이라서 굳이 굳이 검정 아이보리까지는 안 입어봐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김근수님 워낙에 팔이 기르신 분이라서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팔 기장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한테 이 정도 되잖아요. 보이시죠? <laughs> 우리 근수 언니도 팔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싶어요. 이게 나그랑이라 참 이게 팔 기장의 중심을 두고 재기가 어려워요. 어? 이거 어디다 기준을 두고 재겠어. 그렇잖요. 왜 그런데요? <laughs> 어? 여기다가 기준으로 해서 옷걸이 선에서 기준으로 보면 너무 길어. 이건 긴팔 원숭이 소매야. <laughs> 그래서 팔 기준을 어디다가 두느냐에 따라 틀린데 이 정도 선이면 근수 언니 괜찮으실 것 같아요. 우리 송병수님은 그 모자 있는 거를 정말 싫어하셔서 <laughs> 점퍼마다 모자가 있다고, 예쁜 건 다 모자가 있다고 지난번에도 그러셨는데, 모자 없는 거 <laughs> 좀 이따 하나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렇게 해서 이 꽈배기 폴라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소매 끝에도 이렇게 꽈배기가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소매 중심선에 <laughs> 맞춰서 이렇게 두 줄로 있고, 그리고 밑단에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꽈배기가 다 들어가 있어서 제가 꽈배기 폴라라고 했고요. 칼라는 이렇게 있어요. 아이보리, 아니, 블랙, 그리고 아이보리 있고요. 얘가 브라운이에요. 브라운, 초코 브라운. 초코 브라운 제가 입어봐 드려서 아시죠? 지금 요게 초코 브라운이고요. 그리고 제일 처음에 입었던 머스타드예요. 머스타드. 그리고 그린하고 제가 입고 있는 다크 그레이, 네, 차콜 색깔, 그레이 칼라, 그레이 칼라까지 해서 6가지 칼라. 6가지 칼라. 가격은 너무 착한 거 아시죠?
가격은 너무 착한, 너무 착한 가격. 그냥 요런 거는 우리 그 망사폴라는 망사폴라대로 또 굉장히 그 세련되고 멋스러움이 있고요. 요런 거는 그냥 무난하게 포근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환절기에 목이 살짝 올라오면 <laughs> 우리 감기도 안 걸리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꽈배기 폴라까지 소개해드렸어요. <laughs> 맞아요. 아무래도 후드 있으면 조금 캐주얼하기는 하죠. 제가 이제 얘는 그 티 브라우스라고 해야 되나 어째야 되나 뭐 커트지예요. 커트지. 앞에 그림은 커트지로 돼 있고요. 뒤에는 그 신축 있는 다이마루 원단으로 돼 있어요. 이 앞에도 사실 신축이 살짝 있기는 해요. 살짝 있기는 하고 요거는 그냥 한겨울에도 입으실 수 있는 거고요. 그 티, 뭐 면티나 뭐 이런 거 말고 약간 브라우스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사이즈는 가단이 57이고요. 기장이 64예요. 가단이 57이고 기장이 64. 얘는 네크라인이 이렇게 끝에가 돌돌하게 이렇게 말려져 있는 거예요. 말려져 있어서 제가 돌돌이 커트라고 했어요. 돌돌이 커트. 돌돌이 커트라 그래서 얘는 지금 브라운 컬러고요. 제가 입은 건 블랙이에요. 블랙. 블랙하고 브라운 두 컬러인데요. 요거는 보시면 딱 요 목선이 라운드에서 살짝 올라가는 그런 목선으로 기장이나 뭐 그런 면에서는 되게 편안한 사이즈예요. 편안한 사이즈로 뒤에 신축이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커트지 자체가 조금 그 막 요란한 그런 그림이 아니라 기하 도형으로 해서 좀 멋스러운 그런 커트지라 요런 거 안에다가 입으시고 뭐 하나 이렇게 걸치셔도, 사실 여기에다가 이걸 걸칠 거는 아닌데 일단 그냥 보시기만 하세요. 딱 검정 자켓 같은 거 안에다 이렇게 받치셨다라는 분위기만 내리려고. 이렇게 자켓 같은 거 안에다가 이렇게 이너로 분위기만 내드리는 거야. 이 옷하고 같이 보시면 안 되고 <laughs> 이 옷은 이 옷대로 따로 보여드릴 거라서 <laughs> 이런 티를 입고 이런 남방을 입으시면 안 돼요. 안 되고 그냥 까만 색깔 자켓에다가 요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는 그런 느낌만 보시라고 입고, 차라리 뭐 쉽게 설명해 드리려면 이렇게 그냥 차라리 이 캐주얼하게 이런 거 걸칠까? 이렇게 걸치셔도 이렇게 그냥 차라리 캐주얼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의 안에 이너가 심심하지 않게끔, 그렇게 블라우스용으로도 좋고 뭐 잠바 안에다가도 좋고 마이 안에다가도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얘가 돌돌이 커트예요. 돌돌이 커트. 돌돌이 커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블랙, all black이에요. All black이고 얘는 브라운, 브라운 약간 카키빛이 살짝 도는 브라운이에요. 이렇게 해서 두 칼라, 블랙하고 브라운하고. 얘가 돌돌이 커트예요. 돌돌이 커트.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엔 더 좋은 상품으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청담홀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